네, 안녕하세요. 저는 도도한 콜라보의 원규라고 합니다. 저희 도도한 콜라보는 혹시 이제 정책에 대해서 아시나요? 정책 같은 경우 이제 청년들도 되게 모르거든요. 그래서 정책을 영상으로 풀어내고 그다음에 좀 검색하기 쉬운 사이트를 개발하고 운영하고 있습니다. 제가 창업한 이유는 사실 되게 심플했어요. 원래부터도 이제 창업을 하고 싶었다라고 생각을 했지만, 근데 내가 잘할 수 있는 거, 내가 가지고 있는 문제점을 내가 한번 풀어보자라는 생각으로 해서 한번 창업을 하게 됐어요. 특히나 이제 정책이라는 부분은 저도 몰랐거든요. 근데 저뿐만 아니라 다른 사람도 알았으면 좋겠다라고 생각해서 그래서 내 창업을 시작하게 됐습니다. 창업을 하는데 어떤 과는 중요하지 않은 것 같아요. 저는 컴퓨터 공학과를 나왔지만 지금은 또 영상도 만들고 물론 플랫폼 개발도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어떤 뭐 창업에 대한 자질이 필요하다고 했을 때 어떤 그 관련 과에 나오기보다는 조금 더 그런 습득력 같은 게 더 중요한 것 같아요. 빨리 받아들이고 그걸 적용시키고 한번 또 바로 실행해보는 그런 도전 정신이 조금 더 중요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사실 저는 요번이 처음 창업이어가지고 그리고 1년도 아직 안 됐어요. 그래서 어떤 노하우라고 말하기는 어렵지만 대신에 이제 선배들 아니면은 미리 경험한 창업가분들의 얘기를 많이 듣고 있어요. 그리고 또 세미나나 교육 같은 거를 좀 열심히 들으려고 해서 저만의 좀 노하우로 많이 바꿔서 그렇게 해서 개발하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사람들이 이제 많이 물어보는 게 창업을 하려 그러면 돈이 많이 필요한 거 아니냐 이런 부분이 있어요. 근데 요즘에는 어떤 창업 지원에 대한 프로그램이 정말 많이 있거든요. 그래서 저희도 공간이랑 어떤 자금 지원을 받을 수 있었고, 그래서 조금 더 내가 아이디어를 가지고 실행하고자 한다는 목표가 있으면은 조금 더 그런 정부나 아니면은 그런 도와주시는 기관이 많기 때문에 그래서 꼭 돈이 많아서 창업을 하는 건 아니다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지금 창업을 성공했다라고 말할 수가 없기 때문에 꿀팁이라고 말하기엔 뭐하고, 대신에 이제 실패 과정을 최대한 줄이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 그렇게 생각한다 그러면 아까 말했던 세미나나 그런 교육 같은 게 굉장히 많이 들으려고 하는 게 중요한 것 같고, 또 여기에 좋은 점이 주변에 있는 또 대표님들이랑 많이 만날 수 있는 장점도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거를 이제 좀 같이 논의하고 실행해 나가는 그런 게 되게 중요한 것 같습니다. 결국엔 아이디어인 것 같아요. 사실 아이디어를 내가 낸다고 해서 새로운 것도 아니고, 그 다음에 보면은 다 기존에 있는 거일 수도 있거든요. 하지만 근데 새로운 거를 계속 생각해내고 또 사람들이 많이 좋아하는 부분을 무엇인지도 판단하려고 그러면 결국에는 그게 다 아이디어를 내는 것부터 다 시작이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창업에서 제일 중요한 건 저는 아이디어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근데 여러분들도 보면은 이제 학교 다니면서 아이디어를 내려고 하는 많은 과정이 있었을 것 같아요. 뭐 브레인스토밍도 있을 수도 있고, 그 다음에 마인드맵도 열심히 그려보고, 그래서 포스트잇도 많이 붙여보고 이렇게 했을 텐데요. 근데 오늘은 또 그 여러 가지 방법 중에서 제가 많이 그 다음에 활용하고 있는 그런 기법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SCAMPER 기법인데요. 어렵게 느껴질 수도 있어요. 그래서 이게 70년대 밥 에버리라는 미국의 행정학과 분이 고안해낸 부분인데요. 그래서 의도적으로 실험할 수 있는 7가지의 규칙에 대해서 말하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대체하기, 결합하기, 조절하기, 변형 확대 축소하기, 용도 바꾸기, 제거하기, 그 다음에 재정리하기. 그 영어로 된 그 앞자를 다 따서 SCAMPER라고 그렇게 말을 하는 건데요. 굉장히 쉬워요. 그래서 여러 가지 이제 하나씩 한번 예를 들면서 한번 볼게요. 그래서 그 중에 이제 첫 번째 대체하기인데요. A를 B로 대체하는 부분이에요. 그래서 컵을 유리가 아닌 종이로 바꿔보면 어떨까? 그러니까 꼭 컵이라고 하면은 유리라고 생각을 하잖아요. 근데 그게 아니라 종이로 한번 바꿔보는 거예요. 그리고 결합하기라고 해서 A랑 B를 한번 이렇게 결합해보는 부분이에요. 그래서 지우개랑 연필이 따로 있었는데 이거를 이제 합쳐보면 지우개 달린 연필로 해서 하나의 새로운 또 아이템이 되는 거죠. 그리고 MP3랑 핸드폰이랑 또 합치게 되면은 우리가 많이 쓰고 있는 스마트폰이 되겠지요. 그리고 또 하나 보면 조절하기. 그래서 다른데, 그러니까 기존에 있는 제품을 다른 데 한번 적용하면 어떻게 될지 한번 생각해 보는 거예요. 그래서 철조망이라고 하는 부분을 그냥 뾰족뾰족 해가지고 많이 이렇게 접근하지 못하잖아요. 근데 그게 아니라 조금 더 이쁘게 바꿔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면 담쟁이 덩쿨을 이용해서 한번 이거를 바꿔보면 어떨까? 그렇게 해서도 한번 생각을 해볼 수 있는 거죠. 그리고 또 재미난 발상이 있는데 바로 제거하기예요. 그러니까 가장 좀 더 이제 우리는 많이 넣고 싶어 하잖아요. 근데 아이디어를 또 덜어내면은 또 새로운 또 좋은 아이디어가 나올 수도 있거든요. 핸드폰을 보면은 지금은 이제 자판이 없잖아요. 근데 옛날 같은 경우에 보면은 컴퓨터랑 다 핸드폰에도 자판이 있었어요. 근데 그걸 다 덜어내니까 디자인적으로도 이쁘게 나오고 그걸 또 다르게도 활용할 수가 있죠. 마지막으로 한번 역발상을 한번 해보도록 해요. 그래서 거꾸로도 해보고 재배치도 한번 해보는 거죠. 그래서 스캐너를 단면이 아니라 양면으로 뽑아내는, 그렇게 해서도 생각할 수도 있는 거고, 그 다음에 꼭 라면이 꼭 빨개야 될까요? 하얗게도 한번 이제 역발상으로 해서 생각을 해보는 거죠. 이렇게 모든 부분을 기존에 있는 게 딱 정해진 게 아니라 새롭게 바꾸면은 또 새로운 아이디어로 도출돼서 새로운 아이템이 나올 수 있어요. 실제로 저희도 이제 사회에 어떤 좋은 역할을 하냐라는 생각으로 해가지고 이런 아이디어를 많이 내고 있는데요. 여러 가지 이제 다른 대표적인 회사에 대해서도 한번 알아볼게요. 그래서 페이퍼팝이라는 회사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이제 대체하기 부분으로 해서 적용을 시킬 수가 있는데요. 기존에 있는 원목 가구가 있는데 원목 가구를 안 쓰게 되면 이제 폐기물이 되고 또 다른 용도로 좀 사용하기 어려워요. 그리고 이제 부피도 많이 차지하죠. 하지만 이거를 종이로 바꾸면 어떻게 될까요? 그래서 종이 재질인 가구로도 변형을 시킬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딱딱한 종이를 만들어서 가구가 되는 거죠. 그리고 도도한 콜라보의 사례이기도 한데요. 공고문이 굉장히 텍스트 부분으로 어렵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글로만 이렇게 쭉 설명되어 있는데 이해하기도 어렵고 또 어떻게, 굉장히 이해하기도 어렵죠. 하지만 이거를 영상으로 만들고 그 다음에 조금 더 다른 쉬운 컨텐츠로 만들면 어떻게 될까요? 이 부분이 저희가 실행하고 있는 결합하기 부분으로 파생된 부분이라고 생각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용도 바꾸기로 해서 한번 또 기업 사례를 한번 볼게요. 그래서 우유랑 방화복이 있어요. 근데 우유는 굉장히 많이 생산이 돼서 소비가 안 돼서 이제 사회적으로 조금 문제가 되는 부분도 있었고, 소방관들이 입고 있는 방화복도 조금 더 오래되면은 이제 쓰지 못하는 경우가 있었어요. 근데 이거를 용도를 바꿔보는 거예요. 우유는 마시는 게 아니라 한번 이거 장난감으로도 바꿔보는 거죠. 그래서 우유 장난감이라고 해서 카우토이에서 그렇게 제작하는 경우도 있고, 방화복을 조금 더 견고한 재질로 있는 방화복을 리사이클링해서 새로운 또 가방으로 예쁘게 또 만들 수도 있어요. 그리고 이제 마지막 사례인데요. 제거하기. 아까 제가 제거하기 되게 잘 활용하면 좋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이게 많이 환경적인 부분에서도 적용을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라벨지를 꼭 붙이는 게 아니라 이거를 제거를 해서 제품을 하는 거죠. 그래서 아이시스 같은 경우에 물병을 되게 이쁘게 해서 라벨지를 붙였지만 이제 그게 아니라 라벨지를 없애고 환경을 좀 더 생각하는 제품을 만든 거예요. 이렇듯이 좀 사회적인 목적을 가지고서도 어떻게 새로운 방법으로 해서 기여를 할 수도 있고, 아니면 기존에 있던 좋은 제품이었지만 또 그거를 발전시켜서 완전히 또 새로운 제품으로도 만들 수가 있죠. 그래서 한번 실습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핸드폰이 지금도 아까 이제 결합하기 형태로 해가지고 이제 나온 제품이라고 했잖아요. 그거를 조금 더 우리 마음대로 한번 바꿔보도록 해요. 그랬을 때 기존의 핸드폰을 조금 더 새롭게 나만의 핸드폰으로 만들어 보는 생각을 한번 가져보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7가지 아까 말씀드렸던 그런 케이스를 다 한번 정리를 해보고 한번 또 이제 그걸 적용을 시켜서 한다 그러면 좀 새로운 형태의 또 여러분들이 만들 수 있는 기발한 아이템이 나올 것 같아요. 네, 핸드폰이 꼭 손에만 들고 다닐 필요는 없는 거죠. 시계가 될 수도 있고, 그 다음에 어떤 스크린에 쏴서 또 쓸 수도 있는 그런 핸드폰이 또 나올 수도 있는 거죠. 그렇듯이 여러분의 기발한 상상력이 가해진다 그러면 아마 또 재미난 핸드폰을 만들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들 실습 그러면 잘 해보셨나요? 사실 쉬운 게 아니라서 굉장히 이제 어려웠을 수도 있다라고 사실은 생각을 해요. 하지만 그런 게 모두 다 바탕이 돼서 새로운 아이디어를 내고 또 저희처럼 창업을 하는데 분명히 큰 도움이 될 수 있으니까 이런 아이디어가 꼭 내가 아이디어 낸 게 꼭 필요한가? 그 다음에 이게 제대로 된 건가? 그런 생각을 하지 마시고 일단 기발하게 그냥 내가 마음대로 한번 아이디어를 그린다는 부분이 중요하니까 그런 실습을 했다라는 데 의의를 두셨으면 좋겠어요. 실습 다 잘하셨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그럼 실습을 마무리하는 시간을 갖도록 할게요. 그래서 퀴즈를 하나 낼게요. 밥 에버리 고안한 아이디어 촉진 질문으로서 대체하기, 조합하기, 적용하기, 재배치 등등 7가지 질문을 해서 새로운 아이디어를 도출하는 그 방법, 오늘 했던 그 방법은 무엇일까요? 이게 오늘의 문제입니다. 창업은 특별한 사람이 하는 건 아니에요. 저 같은 사람도 할 수 있고, 그래서 주변의 사람들도 와, 너도 창업했어 이렇거든요. 그러니까 뭐든지 다 누구나 할 수 있기 때문에 창업에 대한 꿈이 있다고 하면 여러분도 할 수 있다라고 말씀드리고 싶고, 그래서 여러분의 꿈을 또 응원하고 싶습니다. 그래서 포기하지 말고 주저하지 말고 모든 걸 도전해보고 또 실행해보는 그런 당찬 친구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이상 도도한 콜라보의 원규이었습니다. 네, 안녕. <laughs>